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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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로 지금 무관심한 사회이잖아요.
솔직히 좀 무섭긴 해요, 요즘.
아니요, 무서워요.
사이좋게 지내야 돼.
말이라도 한 번씩
먼저 다가와서 이웃이랑 좀
<laughs> 안녕하세요. 로부터 시작하는 게
서로 나의 안녕을 알리고 그 사람의 안녕을 알면
서로 소통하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마음을 조금 나눌 수 있는 그런 사회?
우리 모두가 다 이 사회의 주인공이라는 그 주인의식을 갖고
다 같이 함께, 모두 함께, 우리 같이 함께 하면은
좀 안녕한 사회를 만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빰빰빰빰.